세월은 야속하지 않아. 내가 야속할 뿐이야. 왜 세월을 피하지 못한 거지? 이해할 수가 없군. 구독, 좋아요 눌러! 귀멸의 칼날. 나 귀멸의 칼날 안 봤는데. 근데 귀멸의 칼날 재밌습니까? 일찍 자면 키 큰다고? 키는 유전이야. 한 팔십 퍼센트는 유전이지. 그리고 먹을 것만 잘 먹으면 돼. 진짜 먹을 거 잘 먹고 유전이 그겁니다. 나를 위한 맞춤 추천은 뭐지? 엘든링. 본 게임은 본격적인 다크 판타지 세계를 무대로 한 액션 알피지입니다. 드넓은 필드와 던전 탐험을 통해 미지의 것들을 발견해보세요. 앞길을 막아서는 난관과 그것을 극복했을 때의 달성감, 그리고 등장인물의 의도가 교착하는 군상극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다크 판타지 소울 스타일. 소울 스타일! 끔찍한데요? 다크 판타지의 소울 스타일은 좀 끔찍한데? 저런 거는 보는 걸로 즐기시죠. 포션 그거 재밌나? 궁금하네. 포션 한번 봐볼까? 포션 크래프트는 연금술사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당신은 게임에서 포션을 조제하여 도구 및 재료와 자연 법칙에 따, 따라 소통하게 됩니다. 당신은 상점을 완전히 장악하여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고 고객을 유치하며 마음이 흡족해질 때까지 실험해볼 수 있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온 마을이 당신을 믿고 있어요. 불길하냐 이거 뭔가? 이거 실제로 어려운 것 같던데 아닌가? 모르겠네. 난 안해 이러고 있네. 안 시켜 임마! 안 시켜! 메뉴판 보고 주문해 이 잡것들아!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는 나중에 삽시다. <laughs> 이게 뭐냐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점점 어려워지는 놀라운 물리 시나리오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우주소행사, 어, 우주비행사의 손과 팔을 움직여 밀고 당기고 비틀며 움직이세요. 중력이 없으면 가만히 있는 것도 안전한 것도 간단한 것도 없습니다. 이거 겁나 하찮아 보이는데? 압도적으로 <laughs> 긍정적이 무섭다고? 한번 봐볼까?
뉴턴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뉴턴님 감사합니다. 개웃기네. 여자친구랑 머리, 머리 지어가며, 지어짜면서 재밌게 했습니다. 꼭 친구랑 같이 하세요. 친구랑 같이 하라고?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한가? 아, 솔로도 되고 멀티도 된다고? 이거 찜해놨다가 오승칠 씨랑 같이 해볼까? 미니 모터웨이 재밌다고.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내가 진짜 궁금하니까 한번 해본다. 아, 미니 모터웨이.
도로는 잘못이 없다. 무지성 건축허가가 문제.
<laughs> 개새끼네. 아, 잠깐만, 스팀 평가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도, 도로교통공사는 신이고 나는 병신이다. 아시겠어요? 이거 뭐냐? 메카닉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일 폐차 정비해서 하는 건가? 서비스 기업을 구축하세요. 세부사항의 기본적인 중점을 둔 고도로 현실적인 시뮬레이션 게임을 직접 해보세요. 새로운 경매장을 방문하고 다양한 성능의 자동차들을 구매하세요. 새로운 작업 공간과 장비에 투자하여 어, 서비스 범위를 확장하세요. 리뷰 한번 보자.
아니 씨발 <laughs> 도대체 차를 어디다고 <laughs> 운전했으면은 고무 부식은 하나하나 다 망가져있고, 그리고 그지같은 엔진 안에 처박혀있는 피스톤은 어깨 부셔먹은 건데. 아, <laughs> 아 리뷰가, 야 이거 리뷰 보는 게 제일 재밌지 않아요? 아 리뷰 보는 게 제일 재밌음. 피씨 제작 시뮬레이터. 야 이거 해봐야 되나? 나 컴퓨터 잘 모르는데 이거 하면 컴퓨터 잘 알 수 있게 되나요?
작업을 끝내고 집에 와서 또 작업을 하는 이 마음을 너는 알까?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뭐한 사람이야? 아이 컴활못이었는데 뭔 게임 최소 사양으로 해달라, 벤치마크 몇 점으로 해달라 하는 게 얼마나 빡치는 건지 처음 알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자기 반, 자기 반성 게임이네. 의뢰인들 컴알못인 줄 알았는데 나보다 컴 잘하림. 부품 조그만 거 하나라도 하이원으로 바꾸면 귀신같이 알아내고 별점 깎는데 용산 시뮬레이터 기대하고 켰다가 컴 잘애들에게 별점 깎기. <laughs> 정신이 혼미해져서 게임급. 그렇게 잘하면 니네가 고치라고. <laughs> 아, 아, 야, 이거 리뷰 보자. 이거 이거 궁금하다. 인터넷 인터넷 카페 시뮬레이터. 이거 진짜 방송용으로 미친, 미친 게임이더만 보니까. 근데 제가 마피아들이 좀 수단을 맞았다고 제 피씨방 폭탄 세대를 받았습니다. 슬롯머신에 돈 좀 땄더니 스트리퍼들이 제, 전부 제게 몰려왔습니다. <laughs> 길거리에서 아무나 대고 빡게 날렸다가 주먹 맞고 쓰러졌습니다. 어떤 미친놈이 자마존에서 배달한 택배를 훔쳐갔습니다. 갑자기 동네 전기가 다 끊기고 피씨방 손님들이 항의합니다. 바다로 때려줬습니다. 손님들이 피씨방에 술파티를 하고 놉니다. 손님들이 멀티에서 잤다고 멀티 졌다고 피씨에 불을 질렀습니다. 이 빌어먹을 손놈들이 마우스를 훔쳐갑니다. 이 족같은 놈들이, 손놈들이 새로 사나운 브이알을 부셔먹었습니다. 그리고 잽니다. 경찰을 불러더니 이놈들이 손놈을 안 패고 저를 팹니다. 끝으로 경찰들이 사라지니 컴퓨터 한 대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laughs> 이 일들이 모두 게임 시작 일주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좋겠습니다. 칭찬이 진짜 피씨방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러시아 시뮬레이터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입니다. 그리 크지 않은 공간에 아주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놨고 플레이어가 할 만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러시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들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진짜 개 망게임이긴 한가 보다. 근데 보니까 인터넷 카페 시뮬레이터 일 위다. 야 잠깐만, 이거 리뷰도 한번 봐야 되겠다. 그저 열심히 살고 싶은 피씨방 자영업자이고 싶었는데 손님들 <laughs> 당신들은 너무 예의가 없어. 망해버린 피씨방을 뒤로 비트코인에 손을 대서 돈을 벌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난입해 전부 회수해갔다. 경찰 당신도 정말 예의가 없어. 난 이 게임을 플레이한 시간 동안 난 행복한 적이 없었어. 부디 이 리뷰가 가치 있기를. 제품 환불받음. 너희도 한번 당해라. 내가 가진 게임 중에 좀 찾아볼까? 아 단간론파 나 이거 재밌게 했는데. 아 이거 단간론파 방송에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난 진짜 방송에서 씨 방송 안 하고 나 혼자서 이 플레이 타임을 보세요 씨. <laughs> 아스트로니어. 아스트로니어도 재밌었는데 나 이거 엔딩 봤잖아. 아스트로니어도 결국에 매우 긍정적.
전우진 개새끼야, 네가 하자면서.
아, 나 게임 불감증인가봐. <laughs> 나 이거 게임 불감증 아님 이 정도면? 씨부레? 잘못된 거 아니냐? 이 정도면 게임 불감증이야. 뭔가 좀 경영, 경영하는 게임 하고 싶은데. 뭔가 경영하는 게임 하고 싶은데. 진짜. 아니 게임을 도대체 몇 시간 동안 고르는 거냐? 게임을 몇 시간 동안 고르는 거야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시겠어요? 가도가 좋은 것 같다고? 가도 하면 막상 재밌게 할 걸 나. 혼자서 혼자서 쫙 즐기면은. 너무 헤비하지 않나? <laughs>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거야 김만득. <laughs>
만짱 언패킹은 어때? 이거 진짜 재밌던데.
언패킹 재밌다고? 계속 보이긴 했는데 뭔가 재미없을 것 같아서 했는데 재밌을까? <laughs> 이게 비주얼이 게임을 정하는 데 있어서 진짜 엄청난 그거라니까. 하지 말라고? <laughs> 어 뭐야 끝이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으니 세일할 때 사세요. 세일할 때 사겠습니다. 막상 몬스터헌터 라이즈나 갓 오브 워 하면은 재밌게 할 거거든요, 딱 봐도. 근데 왜 어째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김만득. 어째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내 인생 일 위 게임. 이거하고 눈만 높아져서 다른 거에 손이 잘 손이 안 감. 맛집은 말을, 맛을 잘 알면서 다시 찾게 되는 집이고 명작은 결말을 알면서 다시 찾게 되는 것이다. 아 근데 좋다. 맞는 말이긴 해. 삼 나오기 전에는 못 죽는다. 김만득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임은 세상에 없다. 이제 블러드본만 나오면 나는 성불할 수 있다.
크레토스 젖꼭지가 보기 좋아요.
<laughs> 크레토스 적극 보기 좋아해. 씨, 씨부레. <laughs>